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 구글 무뭉 플레이 무뭉 키보드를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 플레이 스토어 아이콘을 이렇게 터치를 해서 여기 검색어 입력란에 무, 뭉, 키, 보드를 검색어를 입력한 다음에 여기 엔터 버튼 또는 돋, 돋보기 버튼을 눌러 가지고 검색을 합니다. 여기 무뭉 키보드가 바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 어, 약간 스크롤을 해주면 이렇게 무뭉 키보드 앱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여기 어, 무뭉 이렇게 써졌죠. 이때 이제 설치 버튼을 누릅니다. 지금 설치 중이라고 써져 있었고 조금 있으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좀 기다려 봅시다. 음, 그 다음에 여기 열기 버튼을 누-, 눌러도 되지만 좀 더 다양하게 사용해 보기 위해서 여기 밑에 홈 버튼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어, 자기가 다운로드 받은 앱들이 전부 다 보이는, 보이게 하는 여기 Apps 버튼을 누르거나 이 화면을 이렇게 Apps 버튼을 이렇게 누르거나 이 화면을 이렇게 위로 올리면 이렇게 무뭉 키보드가 다운로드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무뭉 키보드 아이콘을 터치를 해가지고 터치를 하면은 여기 다른 앱 위에 표시, 권한 허용, 요거를 이제 권한 허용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문구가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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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의 문구가 핸드폰마다 스마트폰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것은 다른 앱 위에 표시되는 앱 이렇게 되는 또 써져 있는 것도 있고, 어떤 것은 다른 앱 위에 그릴 수 있는 앱, 또 어떤 것은 이렇게 권한 허용이라고만 써져 있지만 어떤 것은 다른 앱 위에 그리기 허용 뭐 이런 식으로 다 써져 있습니다. 하여튼 뭐 다른 앱 위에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이렇게 허용을 해주고, 여기 눌러서 뒤로 돌아간 다음에 뭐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 키보드 앱은 아까 그 허용해 주는 거 외에 이렇게 일, 이, 삼 번의 과정을 또 해줘야 합니다. 다른 일반 앱하고는 다르게 키보드 앱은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첫 번째가 어, 무뭉 키보드를 요, 이 스마트폰에서 어, 사용할 수 있는 후보로 등록시키는 겁니다. 첫 번째 여기 버튼을 눌러 가지고 여기 무뭉 키보드를 후보로 등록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눌러주면 뭐 주의사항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확인해주고, 또 뭐 재시작된 후 뭐 어쩌고 저쩌고 이것도 별 의미 없는 말이니까 확인해주면 이렇게 무뭉 키보드가 후보로 등록이 됐고, 여기 되돌아가기 버튼 눌러 가지고 이 번 무뭉 키보드를 선택. 이제 아까 무뭉 키보드를 후보로 등록해 주니까 여기 이제 무뭉 키보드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 번에서 현재는 삼성 키보드를 쓰고 있는데 무뭉 키보드를 쓰련다. 자, 세 번째 가서 모드, 어, 무뭉 키보드를 만을 설정을 초기화를 하는 겁니다. 무뭉 키보드 모든 설정을 초기화하겠습니까? 하겠습니까? 영 점 일 초 걸림 확인해 주면 무뭉, 무뭉 키보드 앱의 모든 설정이 초기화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닫기 하면은 이제 무뭉 키보드가 이제 어떤 문자를 입력, 문자를 입력할 수 있는 난만 터치를 하면은 이제 무뭉 키보드가 나타납니다. 요거는 문자 메시지 앱인데 이건 눌러서 여기를 터치를 해주면 이렇게 무뭉 키보드가 나타나고, 이렇게 메모장을 터치를 해도 이렇게 무뭉 키보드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뭐 네이버나 다음 포털 사이트 검색어 입력란만 터치해도 또 이렇게 무뭉 키보드가 나타나는데 나타납니다. 그런데 혹시 무뭉 키보드를 아직 사, 설명서를 안 봐가지고 잘 사용을 못 하겠다, 좀 어, 그런 게 나타났을 때는 아까 같이 여기 Apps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요거를 위로 또 올려가지고 이번에는 이제 Apps 아이콘을 클릭해 볼게요. 요, 또 무뭉 키보드 요 아이콘을 터치한 다음에 뭐 이런 무뭉 키보드 광고 나오면 닫아버리고, 요 이 번을 선택, 아까 무뭉 키보드를 선택했는데 다시 삼성 키보드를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제 이렇게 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삼성 키보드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메모장을 해도 이렇게 삼성 키보드가 나타나고, 다시 또 무뭉 키보드로 바꾸고 싶으면 여기 홈 버튼을 눌러서 여기 Apps 버튼을 누르거나 요거를 이렇게 화면을 위로 올려 가지고 어, 자기가 다운로드 받은 앱들이 나타나면 거기서 이제 무뭉 키보드 아이콘을 클릭해 가지고 요 이 번에서 또 무뭉 키보드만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또 이거 홈 버튼 눌러 가지고 어, 또 문자 입력하는 데서는 전부 다 이렇게 또 무뭉 키보드 자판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 메모장에서도 이렇게 나타나고. 수고하세요.